여러분 안녕하세요. 섬마을입니다. 오늘은 제가 국화를 사온 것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다늦게 지금 겨울이죠. 겨울인데 왜 국화를 사왔는가, 그 이유를 알려드리고 또 심는 거 보여드리려고 하는데요. 끝까지 잘 봐주세요. 제가 이 국화랑 이 작은 국화들을 사왔습니다. 왜 다 지나서 이제 겨울에 국화를 사왔는가 궁금하시죠? <laughs> 다 늦게 국화를 사온 이유가 있는데요. 지금 국화를 사면 매우 저렴하답니다. 요거는 제 값을 다 주고 샀는데 요렇게 세 가지 꽃이 심어져 있습니다. 이 꽃을 파는 분의 아이디어가 좋은 것 같죠? 원래 이거 한 가지만 심어져 있어도 삼천 원 줘야 되는데 이렇게 세 가지가 심어져 있으니 저는 완전 득템했답니다. 왜냐고요? 내년에 이제 무한 번식을 위해서 제가 이 국화를 사왔답니다. 이거는 꽃이 핀 지 지금 얼마 안 된 국화죠. 지금 여기 꽃이 맺어져 있는 꽃봉오리가 있는 국화도 있고, 요거는 이제서 피어나기 시작했고, 그렇기 때문에 요건 삼천 원이지만 세 가지 꽃이 있으니까 득템한 거죠. 그리고 요것도 원래 한 포트에 삼천 원이지만 지금 이렇게 꽃이 지고 있기 때문에 이 한 포트에 천 원씩 사왔답니다. 완전 득템했죠. 이제 어차피 이제 꽃은 내년에 보기 위해서 사왔으니까 저는 득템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보시면 요렇게 새순이 나고 있는 거 보이시죠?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제 내년 되면 엄청나게 번식을 시키실 수 있습니다. 지금 구입을 하시면. 자, 이렇게 새순이 쑥처럼 막 올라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내년 봄에 이 올라온 새순들을 삽목을 해서 번식을 시키면 되겠죠? 이제 이거는 그냥 이대로 두셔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밑에서 더 많이 번식을 하게 하기 위해서는 화분을 조금 큰 데다 옮겨 주시는 게 좋겠죠. 그리고 이것도 제가 번식을 위해서 샀기 때문에 이거를 나눠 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이 상태로 놔두면 안 되겠죠. 그래서 간단하게 나눠 줄 건데요.
여기 보시면 새순 올라오고 있는 거 보이시죠? 이제 겨울 동안에 여기서 새순이 자란답니다. 시간 관계상 제가 한 개만 심어주겠습니다. 이건 상토이고요. 이제 작은 화분이니까 그냥 상토에만 심어주겠습니다. 상토에 유기질 비료를 조금 주었습니다. 살살 눌러주시고, 요거는 뭐 어차피 다 잘라졌으니까 그냥 심어줘도 상관없겠죠. 자, 이렇게 해서 여기 순 새로 난 게 묻히지 않게 조심을 해주시고요. 이제 거의 국화가 끝물입니다. 이렇게 끝물에 사셔가지고 번식을 시키면 정말 좋겠죠. 자, 살살 눌러주시고, 자, 이렇게 심어서 이제 물을 주셔야 되겠죠? 물을 주실 때는 꽃에다 주지 마시고 흙 위에다가, 또 날씨가 추울 때는 추울 때 주지 마시고 낮에 주시는 게 좋겠죠? 이제 이렇게 한번 심어가지고 처음에는 물을 주셔야 됩니다. 그리고 요거를 한번 심어 볼까요? 지금 제가 분리를 했기 때문에 뿌리가 잘라져 있죠? 그래서 한 삼 일 정도는 그늘에 두시는 게 좋습니다. 베란다에서는 겨울에도 햇빛이 비치면 너무 따뜻하기 때문에. 자, 이거 같은 경우에도 지금 뿌리가 꽉 차 있죠. 그래서 뿌리를 이렇게 조금 뜯어내고, 와우, 달팽이가 있네요. 이런, 이렇게 지금 이 밑에 부분에서 새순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도 작게 올라오는 거 보이시죠? 새순이 다치지 않게. 자, 요 정도만 해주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너무 쑥 들어가지 않게 이 정도. 그래도 꽃물에 사긴 했는데 여기 보시면 꽃이 맺어 있죠? 꽃을 좀 보고 번식이 될 것 같습니다. 끝물에 사왔지만 이제 꽃 한번 봤다고 너무 방치해 놓으셔도 안 됩니다, 여러분. 새순이 올라오기 때문에 흙이 마르면 물도 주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 내년에 풍성한 국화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살살 눌러주시고 새순은 다치지 않게 이렇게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 물을 주실 때는 요 흙에다가 주시면 되고, 이렇게 해서 한 삼 일 정도는 이제 뿌리를 뜯어냈기 때문에 그늘에 두시고, 이렇게 해서 예쁜 국화 지금도 팔고 있습니다. 저렴한 가격에 구입할 수 있으니까 구입하셔가지고 잘 키워서 내년에 정말 예쁜 국화꽃을 마음껏 보시기 바랍니다. 추위에 건강 조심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